왜 이거 3년을 해도 떨리는 걸까? 오늘은 오올데이의 수강 신청. 수강 신청 45분인데 15분이 남았어요. 그래서 제가 1학년 때 수강 신청하는 방법을 몰라서 1교시를 5번이나 들었다는 썰을 잠시 풀고, 그래서 저 같은 새내기가 발생하지 않게 제가 이 부산교대는 어떻게 수강 신청을 하는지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부산교대는 다른 대학교랑 수강 신청하는 방법이 많이 달라요. 일반 대학교 보면 장바구니에 담기 이런 게 있는데 여기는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이미 학교에서 시간표를 다 짜줘요. 그래서 우리가 신청해야 할 과목은 1학년 때는 4개, 2학년 때부터는 2학년 1학기 하나, 2학년 1학기 2개. 지금 3학년 1학기 거는 지금 2개를 신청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제가 이렇게 또 보이시나요? 열심히 적었는데 성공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많은 선택지 중에 골라봤습니다. 살며시 들어가 봅니다. 처음에는 아이디가 학번이고 비밀번호가 제 기억으로는 주민등록번호 앞자리인가 뒷자리였던 것 같거든요. 그거 잘 기억하셔서 로그인을 미리 해두는 거예요. 그리고 학부 관리에 들어가서 수업에 들어가서 수강 관리 그리고 수강 신청을 누르면 지금은 사용 일정 허가되지 않습니다 하는데 전 2시에 수강 신청했거든요. 2시 되면 여기가 딱 열리고 또 지우시고 그리고 여기 시계 들어가면 나오죠. 1시 50분 59초. 이 PC방에 이 화면이 큰 이유가 뭘까요? 이렇게 다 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58분, 59분쯤에 새로 고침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바로 수강관리 수강 신청을 딱 눌러야 돼요. 알겠죠? 저도 잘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요거 두 개면 충분합니다.
아, 떨려. F, F. 살았다. 떨려, 아, 떨려. 아, 38초. 아, 수업. 수업 빨리. 또 떨린다. 아, 미치겠네. 왜 이거 3년을 해도 떨리는 걸까? 아, 56초. 57초, 58초, 59초. 제가 사용할 지도 F. 빨리빨리빨리. 빨리빨리빨리빨리. 떠주세요. 떠주세요. 데이터가 없다고? 망한 건가? 하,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거, 됐다, 됐다, 됐다. 아, 자기는 제가 어떻게 했다. 아, 왜 없어? 짜증. 아니요, 아니요. 목 5, 6 그래, 아니요, 하자. 아니요. 그 다음에, 그거 활동, 배진호, 배진호 5, 6. 배진호 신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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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진호 신청, 아니, 배진호 신청, 신청, 신청. 왜 안 되지? 가만히 있어야 되나? 배진호, 진짜. 아, 눌렀는데. 아, 이용 초과라고. 망했다. 그러면, 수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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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식. 수강 됐대. 아니요, 안티용 하려는데 왜 안티용이 안 보이는 거야? <laughs> 안티용, 안티용. 안티용 5, 6 다 찼어. 안티용 3, 4 다 찼어. 이상호, 이상호 5, 6 다 찼어. 3, 4. 순식 씨 괜찮다고 했어. 그렇게 저는 예상했던 대로 이제 이 목요일 날 수업, 그 다음에 월요일 날 수업, 이렇게 이 두 개를 원하는 교수님은 못했지만 원하는 시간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걸로 만족합니다. 3학년 1학기 화이팅!
제가 집에 있다가 너무 나오기 싫어가지고 집에서 컴퓨터로 할지 PC방에서 할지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지난 학기에 우리 집 노트북을 믿었다가 된통 당했어요. <laughs> 그래서 시간표가 망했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초심으로 돌아와서 PC방에 왔답니다. 자, 오올데이 현 상황. 이 반짝반짝거리는 이 자판기? 이 뭐라 하는 이게 엄청 마음에 들고요. 속도가 엄청 빨라요, 여기. 최고 최고. 그리고 제가 또 이 번호표를 받았는데 2528번이에 해가지고 2528번 자리에 찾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이게 비밀번호더라고요. 그래, 나는 TMI 유튜브 하니까 이게 떨리지가 않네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